월요일 저녁 명절의 첫날입니다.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가족 그리고 친지들과 함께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 명절에는 가족이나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해보면 어떨까요? 복음은 곧 예수님이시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이야기해 주는 것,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니까 이렇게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살아가는 지혜를 주시더라. 이렇게 내 삶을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은 명절을 앞두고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신 분들, 그리고 아프시거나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조그마한 선물을 가지고 찾아뵈었습니다. 병문안이 안 되어 이번 기회에 찾아뵈었는데요. 나누었던 이야기와 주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주님이 돌보셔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한결같이 감사의 이야기를 풀어 놓으시더군요. 이번 기회에 가족 그리고 친지들과 지내시면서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이야기를 한 보따리 펼쳐 놓으면 어떨까 소망해 봅니다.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어떤 감사와 또 찬양의 이야기가 있을까요? 우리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은 무엇일까 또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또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심겨져 있는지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야 할 영혼들은 또 우리 주변에 누가 있을까요? 이번처럼 우리 가족일 수도 있겠고요. 또 내 주변의 이웃일 수도 있겠고 또 직장 동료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누가 복음이 꼭 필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선교 헌금이나 옥합 헌금을 또 내가 잘 준비하고 있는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나의 개인적인 또 점검은 무엇이 있을까, 이 저녁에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신 주님, 이 시간 주를 향한 감사와 사랑을 고백합니다.
빛이 되시는 주님이 한가위 보름달처럼 우리를 비춰주시기에 어둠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에 또한 감사드리며 일생을 살아가면서 오늘처럼 즐겁게 하시고 또 풍요 가운데 감사의 일들이 넘쳐나는 우리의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게 되더라도 주께서 함께 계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모와 자녀가 그리고 우리의 형제들이 주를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옵시고 성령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지금 바로 이곳이 천국이 됨을 깨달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사랑과 격려가 넘쳐나는 가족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가장 되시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주관자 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